변화 없이 변동 없이 그냥 그대로 가야 발전이 있다. 새로운 부분을 변화를 가지라고 움직이면 도로 그렇게 을사년에는 사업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열려가는 시기가 될 것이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저는 경기도 광주에 거주하고 있는 용왕방패 장군입니다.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또 굉장히 귀엽게 인사를 해주셔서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신년 운세를 한번 보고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조금 신년 운세를 보기 전에 선생님, 신년 운세는 혹시 언제쯤 보는 게 제일 좋을까요?
네, 네. 지금부터도 봐요. 예, 왜 지금부터도 보냐면 지금 몇 달 안 남았잖아요.
네. 맞아요.
11월 달, 12월 달 두 달 보자고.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음력으로 1월 달까지 개봤자 다음 세대가 1월 달까지예요. 그죠? 그 석 달 보자고 오지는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는 지금부터 내년 을사년 말까지 봅니다. 예. 이제 본래로 정석으로 보면 옛날 분들의 말씀은 동지 지나면 마지막 24년 마무리를 치는 거라 동지 지나면 본다라고 하시는데 요즘은 뭐 신명님들이 움직이시니까 이것도 바뀌시더라고요. 옛날엔 저도 동지를 고집했습니다. 동지 지나서 새해부터 본다라고 했는데 요즘은 힘들잖아요.
맞아요.
지금 이제 한 해 한 해가 궁금한데 지금 아마 벌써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새로 삼재가 들어오시는 분들은 나 이제부터는 어떡하지? 이제 삼재가 들어오니까 아이고 무서워라 하는 분도 계실 거고, 아 아니면 우리 같은 제자한테 물어볼까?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급해요. 그냥 오세요. 오시면 화끈하게 봐드릴게요.
맞습니다.
네.
그렇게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신년 운세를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네. 네.
오늘 볼 띠의 주인공은 소띠분들입니다.
네. 네.
우리 소띠분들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 24년에 어떤 해운년을 좀 보냈을까요?
네. 네.
소띠분들이 사실 은근히 고집이 세요. 소띠 속아 넘어가잖아요.
그쵸.
그죠? 소띠분들이 대신에 엄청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계획적으로, 체계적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은 많은데 자기 고집에 자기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보기보다는 이제 이 똑똑한 것 같아요. 고집도 세고 머리도 그래도 영특하고 열심히 사시다 보니까 똑똑한 것 같은데 또 헛똑똑이들도 많아요. 생각보다 그런 부분이 되는데, 작년에 뭐 예를 들어서 2024년도가 안 좋았던 분들도 계시고, 이제 들쑥날쑥이잖아요. 소띠라고 다 좋지는 않잖아요. 그죠? 새로 또 시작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직장에서 아, 내가 이제 이동을 해야 되나, 나가야 되나, 있어야 되나, 이런 고민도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문서를 집을 하나 사야 되나, 아니면 요즘 뭐 코인 막 빵빵 뜨대요. 코인에 투자를 한번 해볼까, 이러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생각해요. 그런 부분인데, 을사년은 이제 나이에 따라 조금 틀리기는 하지만 금전은 조금 만질 수 있다.
오.
네. 돈은 좀 만질 수 있는 형국이에요. 대신에 돈을 만질 수 있다 하더라. 용왕방패장군이 코인에 펑펑펑펑 넣고 주식 펑펑. 아, 그건 안 되고요. 사실은 그거는 이제 잘 보고 가야지.
그쵸.
그죠? 그런 부분으로 해서 간다면 금전을 만질 수 있는 수도 들어있고, 문서도 새로 질 수 있는 시기도 들어있다. 대신에 호떡도기처럼 이 자기 고집에 있다가 한 방에 그냥 정으로 훅 가지 마라. 정이 많습니다. 보기보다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한다면 새로 을사년 좀 펼쳐갈 수 있는 해가 되지 않나. 그런 부분입니다.
선생님이 또 굉장히 좋게 말씀을 해주셔서 우리 소띠분들이 기대를 하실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
신년 운세인 만큼 나이별로 한번 신년 운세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1997년 이제 29세 되시는 정축생 분들입니다.
네. 네. 네.
이분들 신년 운기 어떤가요?
해보면 이제 자리를 잡아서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열심히.
맞아요.
그런 부분도 계실 것이고, 또 새로 시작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젊은 나이에 금전을 조금 가지고 있어서 또 새로 뭘 장사를 해볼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 금전은 조금 열리는 해는 되고 새로운 자리는 나는 해요. 새로운 자리는 나는 해인데 29살, 30살까지가 조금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좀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계기, 뭐 승진의 운이라든지 또 윗선에서 좀 예뻐해서 봉급이 올라간다라든지 그런 시기는 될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은 있는데 이제 대신에 팁을 하나 준다면 차는 조금 조심하자. 예, 차는 살짝살짝 칠 수 있으니까 차도 치면 조금 29은 해야 되는 시기가 된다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도 약간 승진수라든지 주변한테 인정을 받는 이런 수가 들어온다는 건 너무 부러운 거고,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분들이 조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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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어서 1985년 이제 41살 되시는 을축생 분들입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이분들 어떤가요?
41의 소띠. 아, 고집아집으로 열심히 열심히 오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사주를 보다 보면 소띠분들이 고뇌들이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이제 부모의 덕이 없어서 홀로 일어서시는 분들. 그리고 또 그 고집에 아집에 열심히 달려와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거든요. 근데 41의 시기에서는 변화 없이 변동 없이 그냥 그대로 가야 발전이 있다. 새로운 부분을 변화를 가지라고 움직이면 도로 좋은 길을 만들려 하다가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도 잘 다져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으로 괜히 또 잘 있는 직장 한번 너무 스트레스 받아.
그쵸.
정말 저 사람 스트레스 줘. 근데요, 직장을 다른 데 가도 스트레스는 받아요.
그쵸.
스트레스 안 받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 자리를 다져간다면 승진운도 있을 것이고, 대신에 중반기 6월부터 시작해서 2026년도 춘삼월까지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계기가 돼요. 그 자리에서 직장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러면 다져갈 수 있는 시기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정말 힘들잖아요.
맞아요.
나라가 힘들어요. 신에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IMF보다 더 힘든 시기가 지금 왔다라고 하셨거든요. 3년의 운기에서 힘든 시기다 했어요.
네.
근데 올해보다는 내년이 그래도 그나마 조금은 나아질 거예요. 코로나 시기보다 더 힘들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힘든 시기라 겨우 버팅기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냥 도저히 못 이겨서 문을 닫으신 분들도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잘하고 계셨어요. 열심히 잘 살아오셨어요. 특히 소띠분들 열심히 살아오셨잖아요. 네? 인정? 잘하고 계셔요. 그렇게 을사년에는 사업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열려가는 시기가 될 것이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열심히 다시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열심히 종사를 하다 보니 하면 좀 돈이 올라간다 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선생님의 말씀대로 이 41살 되시는 을축생분들 힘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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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어서 73년생, 이제 53세 되시는 계축생분들입니다.
네. 네. 네.
이분들 좀 어떤가요?
제가 이렇게 사주를 이렇게 보잖아요. 보면 53세인데 지금 시작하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근데 새로 시작하는 부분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마사지 샵을 하고 싶다, 또 사업을 요리업을 하고 싶다, 이런 부분은 좋은데 대신에 팁을 하나 준다면 5, 6월 달 넘어서 시작해라.
음,
예, 5, 6월 달 넘어서 시작하고 한다면 좀 발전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전체적으로 소띠들이 원래는 조금 발전되는 시기는 있어요.
네.
하지만 생일에 따라 틀리기는 해요. 또 성격에 따라 틀리기는 해요. 욕심내다 보면 화를 부를 수도 있기 때문에 발전되는 시기가 있어요.
그쵸.
그렇게 53세 분들 이제 새로의 부분에서 시작하는 시기는 5월달, 5, 6월달 네, 지나서 움직이시는 게 좋다.
5, 6월달.
네.
그때 어떤 변화 변경수가 들어오는 건가요?
네네. 변화가 있는 해예요.
너무 좋습니다.
네, 변화가 있고 변동이 있는 해예요.
선생님의 말씀 잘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
마지막으로 1961년 65세 되시는 신축생 분들입니다.
네. 네네네.
이분들 운기 어떤가요, 선생님?
열심히 살아와서 뭐 문서도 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자식들 번창한다고 자식들한테 다 뽀찌 주듯이 다 주다 보면 자기도 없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네.
그렇지만 이제 열심히 살았다고 칭찬드리고 싶어요. 정말 열심히 사셨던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소띠분들. 그런 부분인데 원래는 다른 것보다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대로 해서 조금 가면 좋을 것 같고, 대신에 65세 분들은 이제 구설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
구설.
간재수. 조심해야 된다. 건강은 예를 들어서 간에 조금 뭐 아야 하고 계신다면 조금 건강은 체크하고 가자. 그런 부분으로 가시는 뭐 금전의 손실보다는 을사년은 건강을 조금 다져가는 시기, 건강을 좀 체크하는 시기, 그런 부분으로 가시면 더욱더 건강하게 갈 수 있다. 열심히 펼쳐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네.
선생님이 오늘 나이별로 소띠분들의 신년 운세를 봐주셨고요.
네. 네, 네.
우선 좋았던 부분도 있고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는데 소띠분들이 메모하셨다가 꼭 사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영상 보시는 소띠분들 25년에 하시는 일 잘 되고 돈 많이 버시라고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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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사년에는 소띠분들 뭐 열심히 사셨던 부분은 있어요. 그죠? 나라가 힘들지만 뭐 소띠분들 못 이기겠어요. 열심히 사신 만큼의 부분에 덕이 있을 것이니까 을사년에는 화이팅! 금전 보세요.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